약간 끌려가자.
어, 귀여워.
엄마, 나 하려고 해.
근데 이 친구.
나하고 싶어.
자, 장난감이야. 얘네 이런 거 관심 없네.
아직 애기라서 몰라, 성현아. 근데 놀아주면은 관심 가져. 놀아주.
귀엽다.
영아, 행지가 지나간다.
아, 귀엽다.
응, 불쌍해.
네.
건이야, 장난감 바닥에 내려놔봐.
어때요? 거기 가시라고?
물어뜯고 난리네.
무슨 냄새 맡아?
그냥 맞았네. 잡아줘 볼래. 엄마, 여기 잡으면 돼?
어.
나 무서워.
안 무서워, 성현아.
떨어뜨릴 것 같아.
아니야. 그러니까 손가락 여러 개로 잡아야지, 세게. 응.
<laughs> 귀여워. 안녕.
묻었어. 만져봐. 손 올려놔줄게. 올려놔봐.
아, 싫어.
왜?
냥이. 얘 떨어질까봐 무서워, 이거.
겁나서 그런 거야?
어, 얘. 겁 많아.
얘도 나오고 싶나 봐. 얘도 민나.
엄마, 나 고양이 꼬리 만졌다?
얘도 나오고 싶나 봐. 얘는 겁쟁이.
꼬리 만졌어?
봐봐, 너 무서워가지고 이거.
점프!
겁쟁이.
귀여워.
이거 봐, 겁쟁이.
법돌이.
겁쟁이 이거 봐, 겁쟁이.
얘 이름을 법돌이로 해야겠다, 법돌이. 아지를 투.
어? 그 제 활동력 넘치는 애는 뭐라고 할까?
야, 놀고 있어.
열정.
귀여워.
열정이?
아, 귀여워.
저러다가 싸우겠다.
<laughs> 신났나 보다. 밖에 나와서.
제 제일 마른 애가 열정이로 하고 꼬리 없는 애 저 눈 초롱초롱한 애가 초롱이.
아, 초롱이!
초롱이 할 거야.
열정이랑 초롱이?
어.
귀여워.
그래, 얘 겁 많은 애는 겁, 오빠 뭐라고 했지?
겁돌이?
아니, 겁순이. 했더라.
건이야, 그 고양이들 있는 곳에 쥐를 한번 보내볼까? 어떻게 되나?
아, 잘.
네.
민수야, 네가 이거 레이저 잡고 있어. 아유, 고마워.
들어가.
음, 얘는 호기심이 많고 열정이네.
일로와.
이것저것 궁금한 게 많아.
얘.
가루.
아니.
아, 초롱이 저기 있잖아. 저기 밑에.
해도 돼, 두 손.
어디 어디?
몸 잡아도 돼. 괜찮아.
우와!
영아.
귀엽지? 아, 귀여워.
영아, 하지 말래. 내려주래. 날 살려줘. 이러는데. 언니야, 꼬리 잡으면 스트레스 받아.
세게 안 잡으면 돼.
귀여워.
귀엽지? 털 엄청 부드럽지?
어, 내가 뛰었어, 뛰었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귀엽다. 아, 귀여워.
안 돼.
귀여워. 쥐를 쳐다보는데? 엄마,
도망가? <laughs> 안아보고 싶었어?
응.
어, 나온다, 건이야, 나온다.
건이 안아볼래?
귀여워.
기회를 노린다.
엄마 보니까 간다.
괜찮아. 건이가 좀 도와줘.
레이저 포인트.
못 들어가게.
엄마, 도망갔다. 수연아.
앞에 몸을 잡아, 여기. 어, 그렇지.
순환대로 이렇게 가,
안아줘.
건이 씩씩하다.
가져가지고 갖다 줘.
안 떨어지게 조심해.
거기 위험해.
내려달래, 건이야. <laughs> 내려달래. 불편한가 봐.
어.
세상 불편하게 안 왔네.
해보자.
음.
그 활, 활발이 어디 갔지?
다 쌌나 보다.
열정이 어딨어?
고야, 건이야, 고양이.
엄마! 엄마, 엄마, 열정이 어딨어?
거긴 못 올라가. 고양이 아직 점프력에 아직 아기라 못.
아직 아기잖아. 안 그래. 호기심. 여자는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아니 이상해 유수야.
왜? 왜?
얘 겁을 안 먹어.
어?
얘 왜 이렇게 겁을 안 먹냐? 그냥 만지기만 해도 숨는데?
아니, 엄마.
얘 어디 숨어있는 애 같은데?
엄마, 그러니까 내가 열정이라니까? 내가 이걸 겁쟁이, 겁, 겁쟁이 확인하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도망가.
이거 봐, 얘 지금 막 타고 올라오고 그런 것도 그렇고 얘 겁쟁이가 아니야. 갔다 와.
엄마.
어? 고양이 소리 들려.
어, 진짜?
고양이 소리 들려.
엄마 뭐라고?
어디서 들리지?
엄마 저거 맞았으면 좋겠다.
방금 이 했는데? 어, 들린다.
어?
어, 그러네.
나 찾았어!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얘 누구야?
예?
얘 누구야? 어? 얘 누구야?
눈이?
누가 꺼냈어?
아니?
뭐야?
또 갔어?
또 들어갔네.
어디 갔어?
얘 하나 또 들어갔네.
어?
저기 뭐도 뭐 틈새 있나 봐.
내가 꺼내려고 레이저 포인트 꺼냈거든? 근데 갑자기 미용 하고 사라졌어.
어디 갔어? <laughs> 아, 이걸 나 봤단 말이야. 근데 틈새 없어.
아, 있다, 있다! 찾았다, 찾았다.
까꿍.
와.
어디 엄마?
틈새가 있어?
와, 있어.
엄마 어디? 아, 거기가 보여. 엄마 보.
여기, 여기. 엄마 핸드폰 보이죠? 여기 꼬리.
응. 엄마, 걔는 잘.
아니, 우리 이모가 후레쉬 비춰, 비춰줄게.
아, 나, 나도 후레쉬 있어. 후레쉬 비치면서 이거 할 수 있어.
꺼내줘.
잠깐만. 무릎 잘 되나 이거?
꼬리만 내밀고 있어가지고 꼬리 잡아당겨서 꺼내야 될 것 같은데?
어, 보인다.
성은아? 보여?
라.
얼굴 보이니 성은아?
아니, 얼굴은 아직.
얼굴 안 보여. 또 엉덩이만 보여.
엉덩이만 보여. 성은아 꼬리 잡고 꺼내야 돼.
꼬리 자꾸 질질 끌고 나와.
엄마가 끌어.
엄마, 엄마 보이지도 않아, 엄마는.
어, 이모 할게.
내가 후레쉬 틀어줄게.
나와봐, 너 나와봐.
엄마 이거 누르고 머리를 아예 그냥 틈새로 넣어봐.
너 나와봐. 아니, 너 나와봐. 아유, 너 나와봐.
머리에 그냥.
미수야, 우리 등치 커서 못 들어가잖아, 우리.
내가 한번 해봐도 돼?
아니, 이거 후레쉬 이래.
꼬리 자꾸 꺼내야 돼. 보여, 미수?
어, 보여?
내가 가볼까?
아니야.
미술모
팔이 길어야 돼.
나와봐. 미수 이모가.
왜 여기서 꼼짝을 안 하냐?
미수 이모가 자꾸 꺼내면 엄마 갖다 놔야지. 아.
약간 옆으로 좀, 좀 뺀 다음에 꼬리를 당겨서 옆으로 좀 뺀 다음에 이렇게 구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거꾸로 디귿자 모양으로.
그렇게 하면 겁먹을걸?
여기 안 들어가서 얼굴이 여기 있고 여기가 꼬리가 우리가 보이는 거고 여기, 여기가 머리, 여기,
아, 그래? 손이 안 닿아, 미수?
와, 쏙 들어가 버렸어.
헉, 어떡하냐? 아,
아이고.
여기, 여기.
심각하다.
쭉 밀면은 거기에 틈새가 있거든.
어? 여기 안에 없어.
있어, 성현아.
안 보여.
있어. 안에 쏙 들어가서 잘 안 보일 거야.
아,
손을, 손을 넣어봐, 손을.
여기가 너무 아프네.
얘도 레이저 포인트에 반응을 해.
다리 아프다.
아니, 레이저 쏘지 말고, 성현아. 얼른 <laughs> 손을 넣고 꺼내.
안 보여. 야, 그냥 이모 내가 쑥 들어가 볼게.
아니, 우리 만지지 말고 여기서 한 오 분만 기다려보자.
아니야.
조용하면 나올 거야.
아니야. 오 분 기다렸다가 안 나오면 내가 쑥 들어가면. 어?
아니야.
고양이 꺼내고 있나 봐.
어, 지금 그냥 울음소리 들리는데.
아! 엄마! 요걸로, 요걸, 아니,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고양이가 잡을 수도 있지.
그걸로 못 꺼내.
그 다음에 이렇게.
아니다.
아이고, 미안해라. 미안해. 일로 와, 일로 와.
이모 꺼냈어?
어, 꺼냈어.
어, 꺼냈어?
오!
아, 다행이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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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오기 싫어. 어떡해.
이모 내가 해볼까?
아니, 아니야. 이모 꺼냈어. 이모 꺼냈다.
됐다. 아우.
아유, 미수 고생했다.
자,
봐봐, 얘 제일 통통해. 얘 겁쟁이야. 제일 통통하잖아.
집으로 가려.
아, 내가 꺼낸 게 잘못이야.
아, 성현이가 열정인 줄 알고 잘못 꺼냈나 봐.
으.